주어진 삼 차 함수가요, 감소하는 구간이 x값의 범위, 범위가 요 닫힌 구간 b에서 삼까지라고 합니다. 지금 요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주어진 삼 차 함수가 감소하는 개형을 가진대요. 자, 삼 차 함수 먼저 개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삼 차 함수가요, 감소하는 개형을 가지는 구간은 여기에요. 자, 그럼 여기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입니까? b부터 삼까지인 거죠? 자, b부터 삼까지인데요. 요거 에프엑스예요. 우리는 요거 에프프라임엑스를 보면요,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b에서의 기울기, 삼에서의 기울기. 기울기는요, b에서 영이 되고요, 삼에서 영이 돼요. 즉 에프프라임비와 에프프라임 삼은요, 영이 됩니다. 우리 에프엑스 알고 있으니까 에프프라임엑스 구해볼까요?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삼십육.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비는요, 육 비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삼십육. 얘는요, 뭐랑 같은지 볼까요? 어, 봅시다. 어, 아, 얘가 영이 이렇게 된다고 하고 밑에다가 해봅시다. 삼을 넣어봅시다. 구, 육이 오십사죠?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삼십육이 영이래요. 자, 그럼 A 나오겠네요. 육 에이는요, 요거 둘이 더해서 넘겨버리면요. 봅시다. 둘이 더해서 넘기면 요 구십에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구십 되네요. 그럼 A는요, 마이너스 구십 곱하기 육분의 일이 되고요. 십오가 됩니다. 마이너스 십오. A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요. 그럼 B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찾아볼 수 있겠죠. A가 마이너스 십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넣어보면은 육 비 제곱 마이너스 삼십 비 플러스 삼십육은 영이죠. 그럼 B에 대해서 정리하기 전에 육에 대해서 요렇게 되겠네요. 그럼 B 마이너스 육, B, 아, 우리 근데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 삼 곱해야겠네요. B 마이너스 이, B 마이너스 삼 이렇게 곱하면 나오겠네요. 그럼 B는 이와 삼이 되네요. 근데 우리 B의 구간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럼 B는 이가 되겠네요. 그럼 지금 구해낸 건 뭐냐? A가 십오인 거, B가 이인 거. 근데 문제에서 뭐래요? B 빼기 A 하래요. 이거 하래요. 다